이재명 의원의 정치 철학을 알 수 있는 가장 인상적이었던 장면. 이것 좀 하나 주시죠.
정치 철학.
예.
아, 예. 제가 이제 경기도 정무수석 할 때인데, 많이들 아실 거예요. 경기도 먹거리 그냥드림 코너라는 사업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게 이제 코로나 장발장.
예.
제 기억으로 코로나 때 이제 일자리를 잃어가지고 열흘인가 이제 굶으셨다가 편의점에 가서 이제 삶은 계란 한 판을 훔쳤다가 이제 구속이 되셨던가 이제 이랬어요. 그 기사를 보고 이제 이재명 후보가 당시에 이제 경기도 공무원들이죠. 모아놓고 얘기하시면서 그냥드림 코너 이런 걸 좀 만들자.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뭐 가난한 나라도 아니고 그냥 먹고 살 힘든 분들을 위해서 이제 식료품 갖다 놓으면 누구나 다 이제 공짜로 가져갈 수 있게 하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공무원들이 이제 바로 반대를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뭐 굶어 죽을 위기에 처하지 않은 사람도 일반인들도 그냥 와서 가져가면 금방 음식물도 동날 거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이제 정확히 기억하는데 이재명 당시 도지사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10명이 와서 가져가는데 8, 9명이 불필요한 사람이 와서 가져간다고 칩시다. 근데 정말 그게 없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단 한 명이라도 와서 거기서 식료품 가져가서 먹고 살 수 있으면 그 괜찮은 거 아니냐. 네, 우리나라가 그렇게 뭐 후진국도 아니고 네, 선진국인데 그리고 당신은 그렇게 안 가져가도 되는 사람이 와서 가져갈 것 같지도 않다.
멋있다, 멋있다. 예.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 자존감도 있고 하기 때문에 도덕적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밀어붙여서 경기도 먹거리 그냥드림 코너라는 이제 사업을 실시하게 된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제 지금 그 경기도 거의 전체에서 확산이 됐거든요.
예.
근데 제가 듣기에는 기부 들어오는 물품이 더 많다는 거예요. 가져가는 분들보다도. 그리고 실제로 체크를 해봐도 불필요한 사람들이 와서 가져가지 않는다. 정말 꼭 필요한 사람만 와서 가져가더라. 이런 게 뭐 통계적으로도 이제 입증이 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뭐랄까 이제 국민을 대하는 태도, 민생을 정치인으로서 해결하고자 하는 방향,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야 이게 정말 이재명의 어떤 정치 철학을 보여주는 중요한 한 단면이 아닐까. 책에서도 이제 그 얘기를 좀 많이 써놨습니다.